잘 춘다.
다시? 그럼 다시 해.
잘 추네.
왜?
잘 춘다.
다시 아예 했어.
하연아, 개구리 따뜻하지?
따뜻하.
좋다니까.
근데
좋아, 그거.
아씨,
너무 화려해?
아 패션 아니야.
패션 아니야?
길 걸어가면 다른 사람 이렇게 뭐야?
응. 응. 그 안전해. 차가 너를 볼 수가 있어. <laughs>
아, 근데 어렵냐?
응. 뭐, 뭘 모르는 거야. 하연아, 눈에 잘 보인다. 차가 널 치지 않을 거야.
어디?
그래. 하연아,
다른 사람 보잖아.
이뻐서 보는 거야, 이뻐서.
뭐야?
어, 이쁘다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눈에 잘 보여.
아?
안전해. 보호색. 안전해. 너가 안 보여.
왜?
하연아, 보호색. 안 보여. 안전해.
뭐가 안 보여? 얼굴?
너가 안 보여. 하연아, 너는 개구리 많이 먹어봤잖아.
네. 네.
여기 맛있는 편이야?
음, 맛있어요. 근데 외국인 별로 없는데요.
어, 외국인 한 명도 없더라.
음, 그것도 항상 그게 많아요.
우리도 줄 서서 먹었어.
가격도 저렴해요. 샤브샤브 먹으면 다섯 명 오십만 동 정도.
음.
음.